안녕하세요. 오늘도 남이 쿡TV를 찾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굉장히 힘드시죠? 그래서 오늘은 한 4, 5천원 정도로 한두 달은 거뜬하게 지낼 수 있는 깻잎 장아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재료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깻잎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깻잎은 요렇게 한 묶음이 되어 있는데 요 한 묶음이 반으로 나눠져서, 자, 그래서 제가 다른 거는 풀어놓고 요거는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안 풀었거든요. 풀어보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반 나눠져서 요렇게 사이에 되어 있는데 한쪽당 12장이더라고요. 제가 다 헤아려 봤는데 정확하게 전부 다 12장씩. 그래서 요 한 묶음이 24장입니다. 보통 5묶음 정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여기 5묶음 지금 해놨거든요. 요거 기준으로 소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면 만약에 10묶음을 한다? 요거에 정확하게 소스를 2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여기에 같이 들어갈 그 작물 끓일 때 같이 들어갈 야채가 요 지금 마늘 5쪽, 그 다음 요거 청양고추인데요. 청양고추 3개, 그 다음에 양파는 반쪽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생강 요것도 한 톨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작물의 주재료인 일단 간장하고 물이 똑같이 1대1입니다. 그래서 간장 2컵에 요 물 2컵입니다. 저번에 오이지 할 때 보니까 이렇게 컵으로 계량을 해드리니까 되게 쉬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요거 간장 2컵에 물 2컵. 만약에 그러면 이 꼭지를 10꼭지를 한다고 생각하면 요 간장 4컵에 물 4컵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 1대1로 2컵 2컵이고요. 그 다음 식초는 요거의 절반인 1컵입니다. 설탕도 1컵입니다. 그러니까 식초와 설탕은 요거 절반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요 매실, 그 다음 요게 이제 소주거든요. 요거는 또 식초나 설탕의 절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 컵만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재료가 끝입니다. 네, 오늘 제일 포인트는 뭐 작물은 끓으면 되는 건데 요 깻잎 같은 경우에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그 씻는 게 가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를 물 2리터 정도 되는데요. 여기에 요거 굵은 소금을 한 반 컵 정도 넣어 주시고 요거를 녹이세요. 이렇게 녹여 가지고 여기다가 담궈 놓을 거거든요. 그럼 요거 담궈서 한 10분 정도 둘 텐데 그 사이에 또 작물을 끓이면 됩니다.
녹여서 한번 담가 볼게요. 자, 그냥 요렇게 요 안에 묻어있는 티끌 같은 거 좀 잘 떨어지게 하려면 그래서 소금물에 담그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 담그고 10분 있다가 씻을게요. 자, 요거 작물 끓일 때 같이 넣을 야채, 요거 양파 그냥 요렇게 안에 있는 단맛, 요 양파의 즙이 잘 우러 나오게 하기 위해서 써는 거니까 요렇게 채 썰듯이 썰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는 이렇게 한 3번 정도만 어슷썰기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마늘은 편을 썰 텐데요. 편을 이렇게 조금 얇은 거는 그냥 2번 이렇게 나누면 되고, 이거 다 얇네요. 좀 큰 거는 한 3번 정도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3번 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이렇게 2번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생강도 똑같아요. 편 썰기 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편 썰어서 이렇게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방금 깻잎 담궜잖아요. 그거 10분 정도 담궈 놓는 동안 그 사이에 작물 끓일게요. 자, 작물은 그냥 아까 했던 거 그대로 다 부으시면 됩니다. 그대로. 아까 준비했던 양대로 다 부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녹여서 끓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다 녹았으면 아까 준비했던 야채 처음부터 넣고 끓이시면 돼요. 이 속에 있는 거 우러나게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한 15분 정도 끓이니까 완성이 되더라고요. 중간에 거의 다 돼갈 때 또 이제 거품을 걷어줘야 되니까 또 보여드릴게요. 그때. 네, 이제 시간이 한 10분 정도 지나서 제가 깻잎을 좀 씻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한 15분 정도 됐는데 다 됐거든요. 마늘도 그렇고 생강도 그렇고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다 익었습니다. 그러면 불 끄시고요. 이제 그냥 담아 주시면 되는데, 요 통 준비하셔가지고, 자, 깻잎은 아까 제가 씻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요 앞뒤에 다 깨끗하게 씻으셔야 돼요. 자, 그냥 요렇게 이렇게 그냥 차곡차곡 켜켜이 이렇게 놓으시고, 요거는 작물에 있는 거는 그냥 그대로 다 넣어줍니다. 자, 요렇게 부어주시고, 자, 그 다음 또 위에 또 요렇게 켜켜이 요렇게 넣으시고, 또 그 위에 요렇게 부어주시고, 자, 그 다음 이제 요 마지막이네요. 요렇게 하셔서 이제 남아있는 거는 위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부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고 나서 요거 저도 새로 샀는데 누름독이 없으면 저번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릇 요렇게 안에 넣어서 무겁게 해서 눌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꼭 눌러야 돼요. 이렇게 해서 잠기도록 하고 뚜껑을 닫아서 이틀만 실온에 두면 됩니다. 자, 제가 완성된 거 보여드리려고 이틀 전에 저는 5묶음 아니고 10묶음을 담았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 정확하게 만 이틀 됐거든요. 자, 요렇게 드러내서 요렇게 해서 요거 하나에 밥 딱 올려서 싸서 드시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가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깻잎 장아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시고 맛있으면 지인들과도 나눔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